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마이닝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무료 채굴 코인은 바로 밀크코인인데요. 오늘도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바람과 함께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먼저 밀크에 대한 소개를 간략하게 진행하면, 밀크는 여행, 여가, 라이프스타일 분야 서비스의 포인트를 블록체인을 활용하여 통합하기 위한 암호화폐입니다. 밀크를 통해 사용자들은 흩어져 있는 포인트를 쉽게 유동화하여 다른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 국민 경제가 발전하게 되면서 소득 증가와 근로시간 감소 효과에 따라 라이프스타일 관련 산업이 크게 부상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 뉴스 매체에 따르면 최근 십 년간 한국의 레저 관련 지출은 약 육십 퍼센트가량 증가하였고, 관련 산업 플랫폼들의 경쟁률 또한 가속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많은 플랫폼들은 포인트 적립 및 사용과 같은 혜택을 통해 고객을 유치하였습니다. 따라서 많은 플랫폼들이 고객들에게 리워드 혜택으로 포인트를 지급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쌓여가는 포인트의 존재조차 모른 채 소멸되는 경험을 겪었던 적이 있으셨을 것이라고 예상되는데요. 밀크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기업들을 통합하여 포인트를 관리할 수 있는 통합 플랫폼을 구축하고자 하였습니다. 따라서 밀크 플랫폼의 이용자들은 밀크 얼라이언스에 참여한 서비스들의 포인트를 한 곳에서 볼 수 있으며, 기존 포인트를 밀크 토큰으로 전환하여 다른 서비스의 포인트로 변환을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다음은 밀크코인의 특징입니다. 밀크는 블록체인을 통해 마일리지 포인트를 쉽게 토큰화시켜주며 사용자가 토큰을 안전하게 거래하고 신뢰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필요에 따라 거래소를 통한 현금화도 가능합니다. 현재 밀크코인은 국내 거래소인 빗썸과 업비트 그리고 코인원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들은 니즈에 맞춰 포인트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밀크 얼라이언스에 합류하게 된 서비스는 밀크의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여 기존 포인트 시스템 도입보다 시간과 돈을 절약할 수 있고 구축 및 통합을 간소화시켰습니다. 현재 밀크와 파트너십을 맺은 기업으로는 야놀자, 신세계, 인터파크 등이 있습니다. 이제는 가장 중요한 채굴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 플레이스토어 혹은 앱스토어에서 밀크를 다운로드합니다. 밀크코인의 채굴 방식은 정말 간단한 출석 체크의 형식인데요. 하루에 한 번 출석 체크를 통해 영 점 영오 밀크를 지급받게 됩니다. 또한 한 달 동안 출석 체크를 성공하게 될 시 추가로 일 밀크를 지급받게 되는데요. 그렇게 될 시 한 달에 최대 이 점 이오 밀크를 지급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참고하셔야 할 점은 밀크 화폐의 가치는 코인 시세의 영향을 받아 날마다 가격이 변동하니 이 점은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영상을 마치기에 앞서 평균적으로 일 밀크가 대략 천 원의 가치라고 생각한다면 한 달에 최대 이천오백 원 정도의 돈을 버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들은 이 금액이 엄청 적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땅 파면 돈 안 나오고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이 있듯이 하루에 한 번 버튼만 누르면 되는 밀크코인을 우리 관심 가져보는 것이 어떨까요? 당연한 문제로 밀크코인의 가격이 오르면 우리가 환전할 수 있는 금액도 오릅니다. 참고로 코인마켓캡 연간 차트를 보았을 때 밀크코인의 시세가 사천 원대까지 올라갔던 적이 있습니다. 만약 저 금액으로 계산을 해본다면 한 달에 만 원을 벌 수 있었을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앞으로 밀크코인이 더 성장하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오며 영상을 즐겁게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